우리 사도신경함으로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더 원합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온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온 맘 다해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맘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온맘 다해, 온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맘 다해 주 알기 원하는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맘 다해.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라도 모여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참 감사합니다. 영상으로나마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집중하게 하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여러 근심이 있고 불안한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아버지 하나님 휘둘리지 않고 또한 보지 않고 오직 이 말씀을 통하여 불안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중고등부와 우리 귀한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임하실 줄 믿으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 피피티가 나오니까 보면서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십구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우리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라. 아멘.
아, 친구들 또 이렇게 영상으로 봐서 안타깝지만은 이렇게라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 말씀을 짧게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성공, 다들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 그죠? 음, 성공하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들 성공을 원하는데 물어봤을 때에 성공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뭐 방법들이 많습니다. 뭐 돈에 대한 흐름을 압니다. 저는 뭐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뭐 성실했습니다. 자기의 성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설명했죠. 그렇습니다. 성공하려면 노력해야 됩니다. 뭐 경제력으로 성공을 얻으려면 돈을 어떻게 잘 굴려야 될지를 배워서 노력해야 되겠죠. 정치로 성공을 거두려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얻어야 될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약, 약속을 어떻게 잘 지킬 수 있을지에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감각과 방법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는데, 그런데 먼저 해야 할 일들이 있다고 다들 성공한 사람들이 다들 말을 합니다. 그게 뭐냐? 노력도 중요하고 재능도 중요하고 끈기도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아요. 우리가 더욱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니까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과연 어떠한 상태인지를 잘 알아야 되는데, 나는 지금 믿음이 떨어지고 영적인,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고 말씀이 내 귀에 와닿지 않고 기도에도 은혜가 없고 찬양에도 은혜가 없는데, 어, 나는 괜찮아. 이 정도 예배 드리는 거 뭐 괜찮아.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결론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겉은 멀쩡하게 보일지 몰라도요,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사람은 다 죽어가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은요, 소위 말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최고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왜냐? 기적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어요. 그리고 회개하라고 소리를 쳤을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정도로 능력, 말의 권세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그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세례 요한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우리가 이때까지 구약 성경에서 배우고 우리를 구원한 메시아가 올 거라고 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당신이 그 메시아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당신이, 세례 요한 당신이 우리가 찾던 그리스도입니까? 내가 그토록 찾던 그 사람입니까? 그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그때 세례 요한의 대답은 사람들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자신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자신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다른 어느 누구가 그에게 평가할 때 당신이 기적도 베풀고 말의 권세도 있고 능력도 있으니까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평가할 때 우쭐대거나 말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하는 일과 내가 해야 될 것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늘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려운 말로 정도, 바를 정자에 길도자, 바르게 걷는 그 길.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이 바른 길인 것을 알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정도를 벗어나면, 그 길에서 벗어나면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사고가 생깁니다. 잘 걸어가는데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욕심을 부리겠죠. 그렇게 해서 무리를 합니다. 어? 내가 이걸 더 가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돼. 내가 이걸 더 가지려면 저렇게 해야 돼. 무리를 합니다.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 더 욕심을 냅니다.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탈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마치 맛있는 음식을 처음 먹었을 때는 좋지만 그 음식을 계속 꾸역꾸역 꾸역꾸역 집어넣으면 결국에는 우리의 배가 탈이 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동일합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때 기억합니까? 처음 예수님을 바라보고 섬기고 예배했던 그때 기억합니까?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내가 너를 구원했단다. 그 은혜들, 수련회 때 불렀던 그 찬양들, 그 했던 그 기도들, 말씀의 그 은혜들 기억납니까? 근데 어느샌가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점점 자라가면서 어느샌가 무감각해져 가지는 않습니까? 이 코로나 시국이 벌써 한 칠 개월이 넘어가고 있어요. 예배를 드렸다가 온라인 했다가 예배를 드렸다가 온라인 했다가 처음에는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니까 여러분 이게 무감각해져 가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머리가 자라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자라고 우리의 생각이 자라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보다 나 자신이 잘 되기 위해서 찾진 않았습니까? 세례 요한은 어땠습니까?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당신이 선지자입니까? 당신이 엘리야가 아닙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그 사람 아닙니까? 소위 말해서 세례 요한이 우리가 기다리던 저 그 사람이다. 저 사람이 우리의 희망이다. 빛이다. 그 인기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혹할 것 같대요. 그냥 내가 할 일을 잘했을 뿐인데 어 나를 이렇게 인정해주네. 오, 괜찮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정말로 좋아하네. 세상의 원리가 이거잖아요. 당신 최고입니다. 대단합니다. 그럼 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선지자도 아니요, 너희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회개의 소리를 외치며 사람의 마음을 애통해 하는 능력, 시대의 흐름을 알고 시대를 잘 이끌어가는 인정받을 만한 위치에 있는 세례 요한도요, 그것조차 사치로 여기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봅니다. 세상이 그를 인정하고 높인다 할지라도 세례 요한은 자신이 갈 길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의 목적이 이렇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목적, 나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내가 예수님을 믿는지, 왜 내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지 그것을 바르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자신이 말씀을 잘 지켜, 지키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야, 나처럼 이렇게 살아야지 가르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을 징계하고 나무랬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그렇게 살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지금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조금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의 능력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성경에 읽어보면 사도 요한이 자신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세례 요한이 나는 소리입니다. 그저 소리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능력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왜일까요? 요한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존재 목적을 아니까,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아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방법 역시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은 바로 이겁니다. 내 뒤에 오실 예수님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드러나기보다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그런 삶. 나를 높이기보다는 내 뒤에 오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 여러분, 쉽지 않는 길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살고 싶을까요? 앞에 서 있는 저도요. 저도 내 자신이 인정받고 싶지 나보다 다른 사람이 인정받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지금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섬김받고 싶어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위해 준비하는 자신을 낮추는 세례 요한을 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진정한 생명이 온다는 사실을 세례 요한이 알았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가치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치가 훨씬 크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적은 예수님을 섬기고 높이는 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 재능, 은혜, 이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에게 능력, 재능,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수단, 도구로 사용하진 않습니까? 필요하다면 하겠지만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능력과 재능과 힘과 은혜, 이 모든 거는요, 우리에게 그 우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재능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실 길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 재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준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삶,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삶, 나의 것을 구하기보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예수님을 위하여 구하는 삶, 우리의 존재 목적이 과연 무엇인지를 지금 이 시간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 시국, 준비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우리 친구들 준비를 잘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험도 준비해야 되고 나의 가야 될 길도 준비하고 다양한 것들을 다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그 준비하는 것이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그럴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저 그렇게 살아가야 할까요? 시국이 이러니까 에이 뭐 어떻게 되겠지, 그렇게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준비해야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이 아무리 혼란스럽고 어렵다 할지라도요, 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 지금 이 시간을 잘 이겨내고 견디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놀랍도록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이 코로나 시국을 잘 준비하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고 보잘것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기억하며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삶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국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내가 과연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우리의 위치와 우리의 자리와 내가 해야 될 일들 가운데서 어려워하지 않고 힘을 내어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다. 너는 너의 자리에서 열심히 행하였구나, 살았구나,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학교를 잘 가지 못하고 공부하고 있는 많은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준비해야 될 것들을 잘 준비하게 하셔서 좋은 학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삶과 모든 것들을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길을 알고 그 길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하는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힘을 내어 살아가길 소망하는 고개 숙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고 설교를 잘 정리해서 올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조금 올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일들을 잘 우리 교제하시고 우리 선생님들도 이 부분으로 심방을 좀 하셔서 반별로 교제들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